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아니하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아멘. 이 유아 세례 예식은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것입니다. 믿음으로 의롭다 얻을, 의롭다함을 얻는 인증을 예표하고 있는 것이죠. 구약시대의 아브라함의 자손이 할례를 받는 특권이 있었던 것처럼 복음의 은혜 아래 있는 성도의 자손들에게 이 예식을 행할 수 있는 것은 특권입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만국 백성에게 명하사 세례를 받으라 하셨고 유아들을 축복하사 천국의 백성은 이와 같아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복음의 허락은 성도와 그 집안에 미친다고 하셨고 사도들도 이와 같이 집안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이 원리의 요령은 우리 교회의 신경과 대소요리 문답에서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책들은 부모가 해야 할 직분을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친히 그 자녀와 함께 기도하며 그 어린이에게 충성과 겸손한 신앙생활을 본을 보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어서 힘써 주의 성품과 훈계 안에 자라가게 하는 의식입니다. 오해하지 말 것은 유아세례를 받은 그 아이가 지금 신앙을 고백했다는 의식이 아니에요. 유아세례는. 유아세례 받는 그 아이가 지금 구원받았다는 것도 아니에요. 이건 순전히 부모님의 고백인 것입니다. 난지 칠 일만 해도 할례를 하여 아브라함의 표시를 할진대 신약시대에 유아세례를 하는 것을 막을 이유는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나라에 동참하려는 어린아이를 빼려고 합니까? 그죠? 우리 장로교 신앙은 그 어린아이가 죽으면 원죄는 주님이 사하셨기 때문에 죄가 없는 그 아이는 천국으로 간다. 그래서 유산되거나 이런 아이들도 신학적으로 그렇게 믿고 있어요. 예수님이 어린아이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 우리는 보고 알기 때문이죠.
그런 신학 안에서 우리가 이걸 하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도 우리 다윗과 아브라함의 자손의 그 반열의 공동체에 지금 교회에 들어와 있다. 그리고 부모들이 그렇게 키우겠다, 하나님께 바치겠다고 지금 서약을 만장 앞에서, 교회 앞에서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 아이들이 나중에 크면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정말 믿어 영접하여 고백할 때는 입교식을 하게 되는 거죠. 이해가 되셨습니까? <clears throat> 자, 오늘은 두 어린 아이들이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옥신덕 집사와 한예린 집사의 딸 옥주은 우리 어린아이의 그 유아 세례가 거행될 텐데요.
처음 주은이를 저희 가정에 보내주셨을 때 새로운 생명에 대한 감격과 함께 어떻게 이 생명을 지키고 돌봐야 하는지 몰라 걱정과 막막함이 있었습니다. 제가 해주는 것도 별로 없는데 이 작은 생명은 제 안에서 무럭무럭 자랐습니다. 이 생명이라는 것이 정말 대단한 힘이 있는 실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시고 그 생명을 돌보시는 분이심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임신의 기간을 보내면서 건강하게 아이를 출산하고 저 자신도 건강하게 돌보고자 여러 가지로 신경을 썼습니다. 나름대로 잘 준비하고 있다고 자신하며 출산을 기다리고 있을 무렵 전혀 생각하지 못한 상황들이 닥치면서 아이와 저의 생명까지도 위험할 수 있는 상황들이 생겼습니다. 정신없이 휘몰아치는 상황 속에서 생명이란 것이 내가 자신에서 되는 영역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병원에서 있는 시간 동안 이 부분에 대해 생각하고 회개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주은이를 출산하기 전 갑작스럽게 병원에 입원한 시간들과 출산, 그 후 주은이가 인큐베이터에 있었던 시간들과 오늘에 이르기까지 병원에서 이야기하는 여러 부정적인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굳건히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좋지 않은 엄마 뱃속 상황에도 불구하고 주은이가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보호해 주셨습니다. 또한 에스라 식구들이 기도해 주시고 여러모로 챙겨주셔서 그 시간들을 잘 지내올 수 있었습니다. 주은이가 저희 가정에서 자라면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그분이 허락하신 성경에 대해서 배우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고 사랑하는 삶이 어떤 것인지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며 그분이 베푸시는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기 원합니다. 타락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삶이 늘 순탄치만은 않고 부모이지만 때로는 실패하는 모습들을 보게 될 텐데 말씀을 공부하며 삶에서 적용하며 생기는 여러 가지 질문에 함께 고민하고 솔직하게 갈등과 어려움을 인정하고 동역하는 부모가 되었으면 합니다.
주님, 주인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다라는 주은이의 이름처럼 하나님께서 이미 저희 가정에 많은 은혜들을 베푸셨고 주은이의 삶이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 은혜 중에서 주은이가 구원을 받고 신앙을 선택하며 본인의 선택에 의해 세례를 받는 그날도 꿈꿔봅니다.
네, 세례라기. 자, 우리 옥주은 입장할 때 여러분 뜨겁게 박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옥주은 입장! 네, 중간으로 오세요. 가운데로 오세요. 가운데로 오세요. 네, 두 분, 아니 여기 중강단 가운데로. 긴장하셨어요? 네, 가운데로 오시라니까. 네. 네. 자, 서약을 하겠습니다. 오른손을 부모님들 드시고 서약. 여러분은 이 자녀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 받음과 성령이 새롭게 하는 은혜를 받아야 할 것을 믿습니까? 여러분은 믿음으로 자신이 구원받은 것처럼 이 자녀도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함으로 구원받을 것을 믿습니까? 여러분은 지금 완전히 이 자녀를 하나님께 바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친히 경건한 본을 보이기를 힘쓰며 교회의 법도를 가르치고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양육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사랑하는 귀한 딸 옥주은을 유아 세례식에 참여하게 하시니 감사와 영광을 받아주옵소서. 이 귀한 성도의 가정에 하나님께서 주신 이 생명을 잘 키워서 하나님 앞에 잘 바치게 하여 주시고, 지금 세례받을 옥주은 우리 어린아이가 하나님의 복과 보호하심으로 항상 지켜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서 사랑과 칭찬을 받게 하시고 모든 사람 앞에서 화평하게 하시며 옥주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도장이, 하나님의 지문이 이 땅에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단상으로 올라오겠습니다.
아버지가 이 물을 들어주셔서 이쪽에 쓰시고요. 네, 들고 계시고 아이는 일로 오면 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우리 옥신덕 어, 한예림 집사의 딸 옥주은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내려가시고 가운데 쓰시면 됩니다. 완전 하단으로 내려가시고요. 공포하겠습니다. 오늘 옥주은은 하나님의 은혜를 쫓아 유아 세례를 받음으로 이제 대한예수교 장로회 서울에스라교회 유아세례 교인이 된 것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이제 퇴장할 때 시편 일 편 일 절로 여러분 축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옥준 퇴장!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 앉지 아니하고 여호와 율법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네, 오늘 신나게 불렀으면 좋겠어요. 늘어지지 않게. 자, 우리 마지막이자 두 번째 리광 집사와 김은희 집사의 둘째 아들 이아론, 이제 아빠가 간증의 소감, 어, 유아세례 소감 발표하겠습니다.
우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저에게 있어서 지난 사 년이라는 시간은 그야말로 하나님의 은혜였고 기적이었습니다. 불신자였던 제가 신앙을 가지게 되었고 주 안에서 가정을 이루게 되었고 두 아이의 아빠가 되었습니다. 저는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것이 머리로는 알겠는데 마음에 와닿지가 않았었습니다. 그러다가 아이가 생기고 하루, 한 번은 아이가 너무 아팠었습니다. 열이 사십 도로 넘어가면서 너무 고통스러워하는 아이를 안고 하나님께 하나님, 우리 아이를 아프지 않게 치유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내가 너를 사랑하는 걸 이제는 알겠니?
타락한 인간도 자기 자식들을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정도로 사랑하는데 사랑의 원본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나의 죄 때문에 독생자를 내어주시고 그 피값으로 저에게 영생을 주시려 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내 마음에 와닿게 되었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아직 많이 부족하고 그러나 우리를 믿고 선물로 주신 이 한 생명을 저희 부부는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고 본받아 그 사랑에 의지하며 이 아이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가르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언젠가 이 아이들이 성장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을 때 아빠, 엄마, 나 하나님을 만난 것 같은데 그럼 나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나요? 라고 저희 부부에게 질문을 한다면 아빠처럼 살아, 엄마처럼 살아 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본이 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저희 부부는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계시는 교우 여러분들이 모두 다 증인이 되어서 저희를 지켜봐 주시고 감독해 주시고 또 사랑의 충고와 조언을 해주시면 겸손한 마음을 다해 배우겠습니다. 끝으로 저희 가정을 한없이 사랑하시고 복 내려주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리며 다시 한번 마음을 담아 고백해 봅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엄마와 함께 이아론 어린이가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뜨겁게 박수로 맞아주시길 바랍니다. 이아론 입장! 박수! 네, 가운데로 네, 가운데로 서시고요. 엄마 아빠 오른손을 드시고 서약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라고 대답하면 되겠어요. 여러분은 이 자녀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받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는 은혜를 받아야 할 것을 믿습니까?
네.
여러분은 믿음으로 자신이 구원받은 것처럼 이 자녀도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함으로 구원받을 것을 믿습니까?
네.
여러분은 지금 완전히 이 자녀를 하나님께 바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친히 경건한 본을 보이기를 힘쓰며 교회의 법도를 가르치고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양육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한 명의 생명도 귀한데 두 번째 생명을 이 가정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소명과 사명을 묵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세례를 받을 우리 이 아론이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 칭찬받고 늘 그 키가 자라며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함께 자라나는 어린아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품으로 달려가고 싶어 했던 그 많은 어린아이들과 같이 예수님께로 가면 나는 즐겁다고 고백하는 세상에 빛을 던지는 자 아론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이를 키움에 부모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시고 부모들 앞에 부끄러움 없는 엄마 아빠로 두 집사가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단상에 올라오겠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물을 들고 이쪽으로 서시고 엄마가 일로 오세요. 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우리 이광 김은희 집사의 가정 둘째 아들 이아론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네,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감격의 눈물로 하는 걸로. 아이, 방금 세례해 주는데 주기 전에 절 보더니 씩 하고 웃는 거예요. 그 순간 이제 웃음 터질 뻔하다가 하단하셔서 네, 내려 퇴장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공포하겠습니다. 오늘 이 아론은 하나님의 은혜를 쫓아 유아 세례를 받았으므로 이제 대한예수교 장로회 서울 에스라교회 유아 세례 교인이 된 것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이제 퇴장하실 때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아론 퇴장! 꾀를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 앉지 아니하고 여호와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아멘.